하나님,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을 구원하시고자 하늘 보좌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주님, 감사합니다. 참 사람으로 사는 법을 보여주시고 잃어버렸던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시켜 주신 하나님, 우리 존재의 깊은 곳에서 함께 탄식하며 기도할 때 온 세계 속에 평화의 노래가 울려 퍼지기를 소망합니다. 정의가 강물처럼 흐르며 공평이 하수처럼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12월 3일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 선포로 온 나라가 혼란스럽고 불안에 떨었습니다. 민주주의가 짓밟힌 2시간 30분, 민주주의 가치와 평범한 일상이 위협을 받았습니다. 국회의장의 의사봉이 계엄 해제를 결의하는 순간에도 계엄 상황이라는 절박한 우려가 현실이 될까 두려웠습니다. 어서속히 퇴진하시기를, 어서속히 하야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이 땅에서 속히 악이 떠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이번 주는 성도 추모 주일로 지킵니다. 서울제일교회는 2019년부터 대림절 둘째 주일을 성도 추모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지금은 하늘나라에서 안식을 취하시는 성도 한 분 한 분으로 인하여 오늘의 서울제일교회가 있음을 감사합니다. 온 성도님들이 한마음으로 추모 예배를 드릴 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은총과 위로가 이 자리에 함께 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도드립니다. 2000년 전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 주님의 진리로 해방을 이루게 하옵소서. 소련과 우크라이나, 이스라엘과 헤즈볼라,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는 전쟁과 폭력, 재해와 가난으로 생명을 위협하는 연약한 이들과 난민들에게 자비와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전 세계 기후위기를 하루하루 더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의 심각성을 알리고 지구를 보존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서울제일교회 삶의 발자국에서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은총을 봅니다. 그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왔으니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살기 원합니다. 올 한해 못다 전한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겸손히 주님을 섬기고 성령 안에서 하나가 되기에 힘쓰며 성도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를 서울제일교회 재직부서로 불러주신 주님, 저희가 어느 재직부서에 속해 있든지 아름답게 주님의 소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특별히 청년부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서울제일교회 청년부로 불러주신 주님, 청년부들이 주님의 교회를 든든히 세우는데 귀중한 일꾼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독수리 날개같이 강한 믿음으로 꿈과 비전을 세우는데 부족함 없는 청년들이 다 되게 하옵소서. 마음과 육신의 고통으로 투병 중이신 성도님들을 위해 온 성도님들이 중보 기도를 드립니다. 성령님, 한 분 한 분에게 임하셔서 치유와 회복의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게 하옵시고 깨끗함을 입게 하옵소서. 단위에 세우신 목사님의 말씀 위에도 임하셔서 그 말씀으로 우리를 심령을 쪼개시고 변화시켜 은혜의 삶으로 변화되게 하옵소서. 성가대 찬양 위에도 성령의 은혜를 충만케 하옵소서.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리며 악한 자들에게서 우리를 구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 되어 하나님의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